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네이버 블로그를 접으려고 생각 중입니다.
Never knew a moment could feel so right, could slow down time like this.
아마 대부분은 다 아실 테지만 네이버, 티스토리, 브런치, 포스타입 이 네 블로그 타입들의 장단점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오늘은 네이버는 일단 장점이 너무 명확하죠. 어찌됐건 컨텐츠는 조회수가 모든 것이다. 기형적으로 국내 인터넷 환경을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죠. 그로 인해서 많은 노출의 환경에 주어지는 거, 이거는 진짜 어쩔 수 없는 장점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블로그 하면 네이버 블로그, 이 공식이 성립된 것이기도 하고요. 근데 다만 콘텐츠를 노출시켜주는 알고리즘, 이거는 진짜 아... 진짜 너무너무 구립니다. 바로 단점으로 넘어가 볼게요. 일단 단점 첫 번째는 애드센스를 달 수가 없다는 거. 뭐 네이버 독자적으로 애드포스트라는 걸 운영하고 있긴 하지만 수익 분배 과정이 너무 불투명하고, 최근이라고도 할 수 없지만 그래도 가장 최근에 네이버가 밀었던 게 네이버 인플루언서 기능인데, 저도 네이버 블로그 놓고 있다가 그 기능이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 이후부터 블로그를 시작하게 됐는데, 삼천 명이 넘으면은 프리미엄 애드포스트를 달 수가 있대요. 그래서 열심히 팬을 끌어모았죠, 삼천 명을. 근데 이 팬을 끌어모으는 과정도 뭐 컨텐츠의 질이 좋아서 팬들을 끌어모으고 뭐 유튜브처럼 뭐 그런 형식이 아니라 쌀 일 촌 맺듯이 진짜 하나하나 이렇게 맛팬 맺듯이 하지 않으면 모을 수 없는 구조거든요. 어쨌든 겨우겨우 끌어모아서 삼천 명을 넘겼더니 저처럼 생각했던 사람이 많겠죠. 그래서 삼천 명을 넘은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습니다. 그랬더니 네이버가 또 정책을 바꿉니다. 삼천 명 넘은 사람들 중에서 각 분야별 상위권 크리에이터에게만 애드포스트 권한을 주겠다. 그리고 분야별 게시글 일 위에서 삼 위 이렇게 상위 게시글에게만 일시적으로 프리미엄 애드포스트를 붙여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한 거죠. 이 말 듣고 화가 난 사람이 아마 저뿐만은 아닐 거예요. 삼천 명을 모은다는 게 진짜 수작업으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아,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네이버를 떠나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차피 네이버가 콘텐츠를 노출시켜주는 알고리즘도 유튜브처럼 사람들의 지속 유지 시간, 노출 클릭률 이런 식으로 정량적, 정성적 수치를 고려해서 노출을 시켜주는 게 아니라 사진을 몇십 장 이상 올려야 되고 동영상을 두 개 이상 올려야 되고 글은 몇천 자 이상을 써야 되고 그런 조건을 충족시킨 어떤 랭크에 들어가면 올려준다. 하여간 좀 이상한 시스템이에요. 약간 콘텐츠에 대한 이해가 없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왜 이런 식으로 하지 싶을 정도라서 어쨌든 저는 블로그를 옮기기로 했고요. 그래서 네이버가 아닌 새 블로그를 지금 탐색 중이긴 한데 어디 어디냐면, 먼저 제일 유명한 곳은 티스토리죠. 티스토리의 명확한 장점이라면은 친구글적인 성향, 애드포스트가 달리고 구글 검색이 네이버에 비해 훨씬 유리합니다. 구글 알고리즘 검색은 티스토리나 브런치 같이 가치가 높은 콘텐츠들 위주로 띄워주고, 네이버처럼 최신 글만 노출시켜주는 게 아니라 몇 년이 지난 글도 가치가 높으면은 계속해서 노출을 시켜주는 곳이기 때문에 장기 플랜으로 보면 훨씬 좋을 수 있고요. 물론 단점이라고 한다면 대한민국 인터넷 네이버 이 조건에 이기기 힘들다는 것이긴 하죠. 그래도 전문 소재나 전문 지식 콘텐츠 만드는 사람들이라면은 뭐 먹방이나 제품 리뷰 이런 블로그가 아니라 전문 콘텐츠를 만드시려는 분이라면은 네이버보다는 티스토리를 더 추천드리는 편이기도 하고요.
우동이즘.
그 다음은 브런치. 브런치는 출판사에서 특히 좋아하는 그런 블로그죠. 글쟁이들에게 있어서 특화된 블로그. 명확한 주제를 잡고 글을 쓰기에는 제일 최적화된 블로그가 아닐까 하고요. 다만 마찬가지로 단점이 있다면 대한민국 인터넷은 네이버, 이 공식을 이기기는 힘들다는 것. 그래서 노출도에서 상당히 불리합니다. 이거를 약간 타개할 해법으로 페이스북을 주로 많이 이용을 하는데, 페이스북이 외부 콘텐츠 친화적이거든요. 그래서 블로그들 글을 링크해봤을 때 되게 이쁘게 잘 자리를 잡습니다. 그래서 티스토리나 브런치 작가들이 페이스북에 공유를 많이 하고 페이지를 잘 만들어서 외부로 유통시키는 통로로 이용을 많이 합니다. 사실은 브런치는 너무 폐쇄적인 구조라서 일반 독자들보다는 전문가들을 위해 글을 쓴다는 느낌이 조금 있기는 해요. 그래서 조금 꺼려지기도 하고. 마지막이 딜리헙 포스타입인데, 이 두 블로그는 명확한 장점이 있어요. 블로그 내에서 간단히 수익화 구조를 만들 수 있어요. 이게 사실 어마어마한 장점이긴 하거든요. 글을 써서 컨텐츠를 만들어서 블로그 내에서 간단히 가격을 정하고 팔 수 있다는 거. 전자책 구조를 되게 손쉽게 블로그 내에서 만들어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것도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브런치에 비해서는 그래도 오픈형 블로그이긴 하지만 노출도에 있어서 불리한 건 사실이긴 합니다. 포스타입, 딜리헙 이 블로그들과 브런치의 차이점이라면, 브런치는 창작자들에게 출판이나 강의 요청 등으로 간접 수익을 만들어주는 곳이라면, 포스타입, 딜리헙은 눈에 보이는 직접 수익을 만들어주는 그런 곳이긴 하죠. 하지만 둘 다 노출도를 해결해야 된다는 게 문제긴 합니다. 하, 이게 홍보이자 마케팅인데 어느 것이든 마찬가지겠죠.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그쵸? 그래서 인스타든 유튜브든 블로그든 뭐 하나라도 띄워두면은 나머지가 편해지긴 하거든요. 하나를 띄우는 게 힘들긴 하죠. 아, 유튜브 십만만 딱 만들고 싶다. 아, 그리고 포스타입의 단점, 명확한 단점, 사진 인터페이스가 너무 불편해요. 이거 뭐 글에다가 사진 집어넣는 거는 포기해라 싶은 정도로 너무 인터페이스가 불편해요. 그냥 포스타입을 사고 싶은데 사진 집어넣는 거 이것 때문에 그냥 꺼려질 정도로 너무 불편합니다. 포스타입 담당자 보고 계시면 좀 이거 좀 수정을 해주세요, 인터페이스. 이게 근데 찍어놓고 나니까 더 막 고민을 부추기네요. 장단점들이 너무 명확해가지고 네이버 블로그를 떠나야 되는 건 명확한데 어디로 가야 될지 확선이 안 선다는 게 문제긴 하네요. 결국에는 하려고 하는 사람이 뭘 원하는 건지를 알아야지 거기에 맞는 플랫폼을 정할 텐데, 이거는 고민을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포스타입 아니면 브런치 둘 중 하나가 될 것 같긴 한데, 약간 유지 운영을 해본 다음에 다시 후기 영상으로 언젠가는 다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